참 인심이 좋았었어요. 옛날부터.
타 마을보다 단합심도 좋고
성품이나 인품들이 그렇게 조용하고
흥도 많고
마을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 마을은 세계 자연부락이 하나로 뭉쳐서 청도마을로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33호에 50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여기가 유림촌이라고 선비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지역의 여론들을 이끌고 점잖은 마을이라고 평할 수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역이 가깝고 온화한 기후에 참 눈만 뜨면 나가서 자연과 더불어 살고 공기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자연 재해나 재난이 없습니다. 얘가 큰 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을이, 청도 마을이. 저는 여기가 처가 동네입니다. 옛 우리말에 꺼버리 서말만 있어도 처갓집에 안 나가는데 여기 와서 무려 7kg가 체중이 늘어났어요. 그렇게 편안합니다. 동네가 조용해요.
어머니가 조용 안 하셔.
그건 맞아요.
다른 마을은 보면 어른들이 따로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마을은 같이 하고.
94살 먹는 할머니랑 다 해가지고 22명인데 한 달에 10,000원씩 내갖고 계를 해요. 맛있는 거 사 먹고 밥도 맞춰 먹고 그래가지고 그냥 놀고 또 놀고 싶으면 또 뛰고 놀고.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딱 좋은 나이인데.
음악만 나왔다면 그냥 뛰고 넘네. 만났다면 웃고 그래 놀고 춤추고 그러네 우리는.
우리 마을은 특별히 1년이면 3번 내기 4번씩은 그냥 가요. 차에다가 올려놓으면 아주 그냥 멋들어지게 해버려요. 멋들어지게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로. <laughs> 그런 마을이에요.
광양 청도 어머님들 반갑습니다.
열의가 있습니다. 예, 젊음이 있습니다. 음악만 나오면 일 안 합니다.
욕심을 버려버리니까 굉장히 괴로워요. 마음이.
우리 마을은 치매가 있는 분이 없어요.
기분이 좋으니까 아픈 거 떠들어 가버리고 뒷날에 일만 더 잘해요. 그렇게 다 화목하고 재밌고 그 탄압이 잘 됩니다. 그것은 자랑할 만해요.
저희 할아버지 때만 해도 도포자락 휘날리고 진짜 학처럼 하고 다니면서 시 읊고 노래하고 그러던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전통놀이들을 이어오려고 이런 공간을 마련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사람들의 30년 전 역사가 그 시절에 전해져 내려오던 옛날 이야기들이 다 모아져 있어요. 진상면지를 만들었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청도 마을뿐만이 아니라 우리 진상면 전체의 역사가 들어있어요. 추억을 찾아볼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싸우면서 매일 풀고 풀면서 먹고 그 흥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어요. 관심이 없으면 싸움 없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그 고생하고 있는 분들 시골로 내려와서 나이 먹은 양반들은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자식들도 매달 한 번씩 와서 2박 3일씩 쉬었다가 가요. 내려오고 싶은 생각도 있다고 그럽니다.
좋아요. 하늘만큼 땅만큼 좋아요.
우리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더 오래오래 살아 계시면 좋겠네요.
우리 청도마을 어르신들이랑 우리 젊은 사람들이랑 좋은 마음으로 늘 행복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이제 건강하고 모든 사람들하고 화목하고 그러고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청도마을 주민들 이렇게 탄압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